은퇴 후 2인 가구의 생활비는 월 평균 얼마나 필요할까요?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월 230만원에서 270만원 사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단순히 생존을 넘어 표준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데 흡족한 수준의 적정 생활비는 과연 얼마일까요? 여러 전문가들은 월 268만원 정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 금액은 기본적인 생활 유지뿐만 아니라 소소하지만 행복을 더하는 문화생활이나 취미활동을 즐길 수 있는 정도를 포괄합니다. 예를 들어 한 달에 한두 번 영화를 보거나 좋아하는 책을 구입하고 가끔 맛있는 음식을 외식하는 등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월 생활비는 과연 어떻게 구성될까요? 현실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 2인 가구 기준으로 좀 더 자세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식비는 대략 60만원 정도가 필요하고 주거비에는 관리비와 공과금이 모두 포함해서 30만원, 의료비는 20만원, 교통비는 10만원, 통신비 역시 10만원, 그리고 각종 경조사비 및 기타 예상치 못한 비용으로 20만원 정도가 필요합니다. 이 모든 항목을 합산하면 대략 150만원에서 170만원 정도가 됩니다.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평균적인 수치일 뿐이며 실제로는 병원 입원이나 갑작스러운 자녀 지원금, 예기치 않은 주택 수리, 예상치 못한 경조사 등 비정기적인 지출이 추가적으로 발생하면 월 200만 원을 훌쩍 넘어설 수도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요. 2026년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약 월 62만 원으로 예상됩니다. 부부가 모두 수령한다고 가정하더라도 월 124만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. 따라서 안타깝게도 국민연금만으로는 은퇴 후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기조차 어렵기 때문에 미리미리 추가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생활비는 개인의 연령, 성별, 그리고 거주 지역에 따라 상당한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서울과 같이 물가가 높은 대도시에 거주하는 사람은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노후 생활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점은 바로 물가 상승률을 반드시 고려하여 노후 자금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물가는 꾸준히 상승하기 때문에 현재 가치로만 계산된 금액으로는 미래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좀 더 현실적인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? 60대 후반의 부부가 서울에 거주하며 기본적인 생활 유지 외에 월 1, 2회 정도 영화를 관람하고 분기별로 가볍게 여행을 즐기며 사랑스러운 손주들에게 용돈을 챙겨주는 것을 가정해봅시다. 이 경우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필요할 것입니다. 또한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충분한 보험료를 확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